이재명 대통령의 부인 김혜경 여사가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으로 이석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석증은 귀 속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작은 돌, 이석이 제자리를 벗어나면서 발생합니다. 머리 위치와 움직임이 실제와 다르게 뇌로 전달돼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듯한 극심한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전체 인구의 약 6%가 평생 한 번 이상 겪을 정도로 흔한 질환이고, 특히 50대 이후 여성에게 더 많이 나타납니다. 폐경 후 호르몬 변화와 골다공증 등으로 뼈 건강이 약해지는 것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치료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이석 치환술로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이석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물리치료입니다. 필요시 약물을 병행하기도 하며 대부분 며칠 내에 회복됩니다. 재발을 막으려면 칼슘 비타민D 섭취와 햇빛 노출을 통한 뼈 건강 관리가 중요합니다. 다만 어지럼증이 반복되거나 오래 지속되면 뇌졸중이나 메니에르병 같은 더 심각한 질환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 진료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